어, 안내 멘트를 하는 거죠. 어, 오늘 행사 진행에 대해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순서를 이제 얘기해 주는 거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귀빈 소개, 필라코리아 이천십오 조직위원장 남국민 우정사업본부장님의 감사 말씀, 아시아 우추연맹 수라짓 공바타나 회장님의 답사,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필라코리아 공로자 표창, 한국우추연합 고문님의 건배제의, 시상식 그리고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다. <laughs>
그러게요.
이거 하는데요. 이름이 수라짓 공바타나.
진짜 성함도 어려운데.
<laughs> 아니, 실, 실명이고요. 뭐 이 방송 저희가 뭐 인터넷 방송이니까 이해해 주시겠죠. 그래서 실제 뭐 훌륭하신 분들이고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이름 얘기한다 그래서 뭐 뭐라고 뭐 공인들이시니까 예, 뭐라고 안 하시겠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문장군님께서 먼저 한번 천천히 해야 돼요.
네. 오늘 행사 진행에 대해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귀빈 소개, 필라코리아 이천십오 조직위원장 남국민 우정사업본부장님의 감사 말씀, 아시아 우추연맹 수라짓 공바타나 회장님의 답사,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필라코리아 공로, 공로자 표창, 한국우추연합 고문님의 건배제의, 시상식, 그리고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지금 문장군님이 굉장히 잘하는 점이요. 일반인은 이렇게 못하는데 이걸 알고 있네요. 어, 이 이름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네.
그러면 어, 이 일반인들은 이게 계속 어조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본부장님의 감사 말씀, 뭐 회장님의 답사, 심사평 이렇게 가는데 올렸으면 내리고 올렸으면 내리고 이게 바, 이게 박자가 있어요? 그걸 알고 하신 거예요? 아니면 몸에 밴 거예요?
몰랐어요.
어,
<laughs>
어 이걸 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몸에 배 있다는 얘기는 이걸 많이 해봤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쭉 나올 때는 앞에는 올렸으면 뒤에는 내리고 이런 식으로 가, 아,
내려주는 게 좋죠. 왜냐면 이게
다양하게
네.
다양하게 읽어줘야 되니까.
가야 돼요.
물론 뭐 무조건 올리고 무조건 내리라는 게 아니라 뭐 두 번 올렸으면 한 번 내리고 이렇게 엇박자로 가는 게 좋은데 지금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가 아주 몸에 배 있어서 음. 이랬을 때 되게 자연스러워요. 어.
음,
그러니까 본부장님의 감사 말씀, 그 다음에 회장님의 답사, 심사평, 표창 이렇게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듣기가 좋죠.
네.
어.
오, 타고나셨는데요?
그동안 연습을 많이 했네.
십칠 회잖아요.
시출에 하면서.
네. <laughs> 하도 이렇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
아이고, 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멘트가 길어질 경우에는요, 멘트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하시다가 관객하고 눈을
음.
그렇죠.
맞춰주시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눈은 시선은 자꾸 관객 쪽에 주시는 게 훨씬 더 관객을 소외시키지 않는 방법이죠.
음. 지금 뭐 워낙 이름이 어려워갖고 그것까지 지금 눈으로 봐도 지금 더듬내는데?
네. <laughs> 봤다가 놓쳐 나중에요.
<laughs>
<laughs> 그렇구나.
예.
눈을 마주치면서.
네.
그러니까 뭐 한 문장 정도는 외울 수 있잖아요. 오늘 시상식은 예를 들어서 귀빈 소개 하고 포즈 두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뭐 아시아 우치연맹 수라지 공바타나 회장님의 답사 살짝 올리고, 그러니까 포즈를 많이 두게 되죠. 앞을 보게 되면 의식적으로 어쩔 수 없이 포즈를 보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거기서 여유가 또 생기거든요.
여유가 생기고. 음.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시상식 마지막 문장은 그냥 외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축하 공연 순으로, 공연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진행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문장 고개를 들어주는 거예요.
어.
청중을 보면서. 근데 계속 밑에 코마 받고 있으면 읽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겠죠. 어, 좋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 베이스님.
어, 근데 이렇게 읽는 게 시- 힘든 건지 몰랐어요.
<laughs> 저희도 노래를 부르는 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공명을 쓰시면서 <laughs> 정말.
오늘 행사 진행에 대해 간단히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귀빈 소개, 필라코리아 이천십오 조직위원장 남국민 우정사업본부장의 감사 말씀, 아시아 우치연맹 수라지 공바타나 회장님의 답사,
오.
다 내려가죠.
예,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필라코리아 공로자 표창, 한국 우치연, 우, 우치연합 고문님의 건배 제의, 제의, 시상식, 그리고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제이 올리시고. 오케이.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야
이렇게 이게 그 앞으로 리딩 하실 때도 좀 변화를 주는 거예요.
예, 예.
어미를 계속 뭐 이렇게 올렸으면 다음에 올릴 때도 조금 더, 더 올릴 수 있는 거고, 이게 많이 연습을 하면 됩니다. 아, 그다음에 또 반드시 하는 거 있죠. 요즘 휴대폰 얘기 꼭 해줘야 되겠죠.
음. 맞아, 맞아.
어, 내빈 여러분께서는 원하는 행사 진행을 위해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매너 모드로 전환해 주시고 준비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런 거 이제 해주는 게 좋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귀빈이 입장하고 계세요. 이거 잘해야 됩니다.